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어, 장 좀 봤어요. 삼례 터미널. 싸지도 않고 비싸지도 않고 그냥 저렴, 그냥 중간이네요. 그죠? 예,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. 예, 장 좀 봤습니다. 음, 이거, 어, 병맥주 같은 경우에는, 아, 여러분들 아시, 제가 먹을 게 아니고, 아, 그, 손님 오면 드리려고. 아, 요구르트는 우리, 요구르트와 콜라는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시고요. 전 막걸리, 막걸리는 좀 많이 살아났어요. 그 반찬 이렇게, 이렇게 텅텅 비었네요. 어, 바글바글 했었는데 며칠 전까지만 해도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삼례 터미널에서 빵대 장 봤습니다. 장. 삼례 터미널 근처에. 감사합니다. 전 익산 집으로 갑니다. 어, 예스, 빵대습니다.